비싸.
이공이오 구월에 이십칠 번. 자, 이렇게 생겼어. 근데 뭔지 모르겠어. 자, 뭔지 모르겠는데 뭐 하래? 미분하라고 되어 있어. 미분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미분은 해야지. 자, 하는 건 해야 돼. 자, 미분해볼게. F prime x 얘, 그다음 얘 미분해주면 f prime 이분의 일에 sin x 얘 싸 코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 이거는 싸 코 됐지? 자, 그 다음에 뭘 하래? 파이를 대입하래. 미분해서 파이를 대입하여라 라고 써있는 거지? 자, 그럼 미분해서 파이를 대입하자. 왜? 대입하라고 써있으니까. 이거에 코사인 파이가 몇이야? 마이너스 일. F prime 얘 파이 넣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영은, 자, 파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있네. 그치? 자, 즉 우리는 f prime 뭐의 값을 찾아줘야 돼? 영의 값을 찾아줘야 돼.
이분의 일 코사인 앞에
응?
이분의 일 코사인.
아, 이분의 일 코사인이네. 자, 이분의 일. 자, 따라서 이렇게. 자, 우리는 f prime 뭐의 값을 찾아줘야 돼? 영의 값을 찾아줘야지. 그치? 자, 그러면 얘를 보고 알 수 있는 사실은 f prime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f prime 영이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근데 우린 얘를 알아야 돼. 그러면 식 하나를 더 찾아야겠네. 그치? 아무거나 하나의 값을 대입해보자.
영.
자, x의 값에 뭘 대입할래? 영 대입하자. 왜? 여기 주어져 있으니까. 그치? 영 대입하자. 자, 영 대입해주면 f prime 영에 코사인 영의 값은 몇이야? 일. 따라서 이분의 일에 얘는 영 대입해주면 몇이야? 영이지. 그치? 자, 따라서 f prime 영이 곧 몇이야? 영 대입해주면 일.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네. 맞지? 자, 따라서 이거 계산해주면 이분의 삼 f prime 영이 일. 따라서 f prime 영은 삼분의 이. 걔가 삼분의 이. 따라서 f prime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이가 마이너스 일. 자, 따라서 f prime 파이 네, 삼분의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네. 그치? 자, 있잖아. 이걸 못 푸는 사람들의 특징은 바로 뭐냐면 안 써보는 거야. 즉 눈으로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걸 거야. 어, 이거 어떻게 푸는 거지? 여기까지는 했을 수 있어. 이거 미분까지는 했겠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대입 안 했을 수 있어. 파이를 대입 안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 많아. 왜? 이걸 보고 음, 이거 어떻게 풀지? 내가 어떻게 풀지라고 생각하고 있지 말라 했어. 대입해 보라고 했어. 자, 근데 파이를 대, 선생님 파이를 대입할 생각 어떻게 해요? 그럼 파이 써있으니까 파이를 대입해야지 뭐. 알겠지? 그럼 파이를 대입해서 썼어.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생각이 들어? f prime 영의 값을 구해줘야지. 그러면 영을 대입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그, 다, 그 다음에 들어. 그래서 영 그 다음에 대입해준 거야. 알았지? 왜 영 대입할 생각이 들어? 영을 구해야 되니까. 알았지? 그러니까 이 문제를 못 풀었다? 그 사람들 거의 대부분의 특징은 안 써보는 거야. 이거 어떻게 풀지?
그렇게 풀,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 풀어. 그렇지? 써봐야지 풀 수 있어.